자, 삼십사 번이 공식적으로 이제 제일 어렵다라고 얘기 평가되고 있는 문제인데 사실 선생님은 삼십사 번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다고 봐. 그건 너희들도 그랬어야 돼. 특히 이제 졸업생들 같은 경우는. 왜냐면 이거 유사 소재는 음? 자, 영어뿐만 아니라 국어에서도 여러 번 나온 거야. 어? 그리고 자, 우리가 서양학문을 배우고 있단 말이야. 서양학문의 근본은 이 플라톤에서 시작돼. 이거를 만약에 국어 강사가 설명을 안 했다. 어? 그거는 그러면 일타가 될 자격이 없는 놈이야. 봐봐. 자, 삼십사 번. 첫 문장이, 첫 문장이 one of 다음에 복수명사가 나왔으니까 주장 주제문이 되지. 서양 철학의 뿌리와 전통에 관한 얘기란 말이야. 봐봐. One of the common theme, Western philosophy tradition. 서구 철학의 어떤 전통 중에 가장 공통된 주제 중에 하나는, 음? 하나는 뭐와 뭐를 구별하는 거야? 그럼 얘도 비교를 줘야. 자, 선생님 이게, 자, 봐봐. sensual perception이 나오는데 일반적으로 자, sensory를 많이 쓰는데 여긴 sensual을 썼어. sensual은 육감적인데 뭐 상관없어. 자, 우리가 감각기관을 통해서 얻는 인식과 합리적인 어떤 지성, 즉 쉽게 얘기하면 감각 경험에 기반한 것과 이성과의 어떤 구별에 관한 거야. 그래서 since Platon, 플라톤 이후, 플레이톤 이후, 플라톤 이후 supremacy가 우월함이지. 합리적인 어떤 이성의 우월함은 우월함은 어떤 주장, assertion이 주장이잖아. 어떤 주장에 그 뿌리를 두고 있냐면 이때 it이 갖고 있는 게 뭐야? 인간의 어떤 이성이 extract, 추출하고 뽑아낼 수 있다는 거야. 참된 진실을, 참된 진실을 또는 진리를, 지식을 끄집어낼 수 있는데 감각 경험으로부터 인간의 이성이 진리를 찾을 수 있게끔 만들어줄 거란 얘기야. 합리주의적인 관점이지. 여기까지 이해됐지? 자, 봐봐. As the discussion of a republic. 자, 플라톤의 공화국이라는 책에, 책의 어떤 토론이, 토론이 설명하는데, 설명하는데 도움을 주는 것처럼 perception, 우리가 다양한 감각기관의 경험을 통해서 얻는 감각적인 정보, 정보들은 선천적으로 unreliable, 믿을 수 없고 misleading, 사람들에게 오해를 야기시킬 수 있다라고 했어. 감각 경험을 신뢰하지 않는 거지.
네.
여기까지는 독해됐을 거 아니야. 이게 플라톤의 그 유명한 이데아론이란 말이야. 이게 국어 비문학. 선생님 국어 비문학부터 먼저 하라고 했잖아, 겨울방학에.
네, 비문학.
했는데 국어 비문학에서 플라톤의 이데아론, 감각과 감각 경험과 이성의 이분법적 사고를 얘기 안 했다고?
했- 했는데 이제 기억이 안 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얘기했잖아, 아까. 졸업생이면 용서할 수 없다고. 자, 봐봐. 그거를 이해시키지 못했다면 국어 일타가 문제가 있는 거야. 봐봐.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의 감각이라는 것 또는 감각을 통해서 얻어내는 어떤 정보나 경험은 subject. 자, 이때 subject 필수 표현이지. 뭐에 종속돼 있다, 뭘 당하기 쉬워? 오류나 착각에 빠지기 쉽기 때문이란 얘기지. 감각 경험은 신뢰할 수 없고 선생님은 요즘에 심지어 뭐 기억도 신뢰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잖아. 오로지 문제 해결 방법 제시로 글이 넘어간 게 보이지? 합리적인 discourse. 왜냐면 플라톤 시대엔 대화를 통해서 그걸 해결할 수 있다고 봤으니까. 자, 합리적인 어떤 토론 과정만이 도구가 될 수 있어. 뭐를? 이러한 illusion, 착각을 극복할 수 있는, 그리고 point toward true knowledge, 진정한 지식으로, 전쟁한 지식으로 방향을 정해준, 나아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도구가 된다고 했어. 이게 이성을 통해서 진리에 도달할 수 있다고 하는 게 플라톤, 소크라테스의 믿음이었던 거잖아. 그치? 예를 들어서 그러면서 얘가 나오잖아. 우리의 감각 경험은, 우리의 감각 경험들은 뭐를 얘기해? 자, a figure of distance figure. 자, 이비에스 수능특강 final 정리하면서도 이거 잡으라고 했잖아. 멀리 떨어져 있는 어떤 형상은 than it really is, 실제보다 더 작게 보여. 원근법 때문에 그런 거잖아. 그러나 논리적인 추론을 적용하게 되면 뭐가 드러나게 돼요? 자, only가 그 뒤에 있는 단어를 강조하는 거야. 형체는 작게 보이고 작게 보이는 거야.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 기억나? Look, seem, appear는 주관적인 추측과 판단 그리고 현상과 본질의 대조 효과를 발휘한다고 했지. 자, 봐봐. 우리가 이성적인 추론과 이성적인 대화를 적용하게 되면 멀리 떨어져 있는 그 자체는 단지 작게 보이는 것뿐이라는 게 드러나. 왜냐하면 그것은 뭐를 따르고 있기 때문이야? Law of Geometric Perspective. 이때 perspective이 뭐야?
관점.
관점, 전망이야. 원근법이야. 원근법 강조했잖아. 기하학적인 원근법의 법칙이 적용되어졌기 때문에 작게 보이는 것뿐이지. 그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데 여기서 조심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분을 대부분 애들이 지금 이해 못한 거야. 네 친구도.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even after 뭐 하고 난 뒤에, 자, 우리가 감각 기반에 기반한 어떤 지각의 어떤 perspective, 자, 정정, 오류가 적용되고 난 후에도 그리고 이성이 인간 이성이 어떤 결론을 내리고 난 뒤에도 우리가 감각 경험을 통해서 얻은 어떤 경험적인 어떤 perception, 지각적인 정보가 오류라는 것을 오류라는 것을 오류라는 것이 그것이 잘못 유도되어질 수 있다는 것을 지적하고 난 뒤에도 여전히 우리가 감각 경험, 시각적인 것을 통해서 저 멀리 수평선 너머에 있는, 수평선 끄트머리에 있는 그 배는 여전히 우리에게 어떻게 보여?
작게 보이지. 작게 보이지. 이게 플라톤의 이데아론의 위대함이야. 응? 작게, 여전히 작게 보여. 자, 그 다음에 and가 뭐야? 그렇다면, 그러면이지. 그러면, 자, 저 멀리 떨어져 있는 배의, 배, 작은 배의 그 물질이 갖고 있는 진실은 어떤 방식으로밖에 드러나지 않아. 자, 물어볼게. 음, 선생님이 이런 비유를 쓰는 거야. 봐. 자, 그리스 철학자들이 원의 정의를 내리지. 자, 그리스 철학자들이 과연 어? 그 이 원을 만들어서 그릴 수 있었을까? 원의 정의에 충족된 뭘 만들 수가 있었을까? 불가능하지 않았을까? 지금은 가능해? 원의 정의가 뭐야? 응? 이 중심에서 거리가 다 같아야 되지.
네.
이런 게 객관 현실로 존재했을 것 같아? 그런데도 원에 대한 생각은 존재하지. 이게 플라톤의 이데아야. 응? 우리가 아무리 이성을 통해서 어? 이성을 통해서 똑같은 우리가 머릿속에 생각하는 원을 만들려고 해. 자연 상태에 그런 원이 나와? 나올 것 같아? 태양이 원이야? 아닌 거 알지? 우리가 생각하는 원이 만들어져? 진짜 아주 정밀한 가공법을 써가지고 그런 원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 인류가? 불가능해. 아주 정밀한 측정 도구를 쓰면. 근데도 원에 대한 생각은 존재하지. 그게 바로 이데아야. 자, 여기 봐. 설령 우리가 이제 원이라는 거, 자, 원이 작게 보이고 크게 보이고 원에 대한 걸 다 알아. 인간 이성 토론을 해서 원인 어떤 지점에서든지 거리가 같아야 되지. 자, 봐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어떤 지각상의 감각적인 경험을 통해서 나타난 어떤 오류의 정정이 적용되어지고 이성이 우리의 감각 경험을 통해서 얻은 그것이, 응? 저건 백 퍼센트 원은 아니야. 수박이 원은 아니야. 라는 어떤 결론을 내린다 하더라도, 자, 여전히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또는 인간이 만들어낸 그 형체는, 응? 여기는 small이라고 했지만 원이야, 원이 아니야? 원이 아니야. 그렇다면 우리가 그 물질, 원이라고 생각하는 그 물질에 대한 합리적인 진실은 뭐에 의해서밖에 안 드러나? 그게 플라톤의 이데아론의 위대함이야. 일 번. 자, 맹목적으로 sensual experience, 감각적인 경험을 계속 맹목적으로 따른 결과로서 드러나는 거야? 경험을 많이 하면 우리가 원을 깎고 깎고 깎으면 그런 원이 나올 것 같아?
응? 우리가 저 멀리 있는 바다에 있는 바다에 떠 있는 떠 있는 배를 계속 보면 볼수록 이제는 커 보여? 항구에 있는 배처럼 눈에 들어와? 인간 시력이 그렇게 진화할 수 있어? 자, 그다음 이거 안 되지? 이거는 경험론의 오류지. 이 경험론의 오류는 칼 포퍼의 뭐에 의해서 반증됐어? 응? 모든 백조가 흰색이라는 명제는 증명할 수 있어? 증명 못해. 증명 못하는 명제에 의해서 반박된 거 아니야. 자, 맹목적으로 감각적인 경험을 따른 것의 결과로 드러나게 돼 있어? 진리의 실체가 드러나? 자, by moving. 자, from 어디에서 벗어나면 돼? 완벽하게 재현된다는 완벽하게 재현된다는 아이디어. 이게 이데아론이야. 어? 어? 막스 베버의 관점에 또 보면 이념형이야. 자, 완벽하게 재현되어지는 인간의 어떤 가공물이라는 생각에서 벗어나는 것을 드러나? 아니지. 이건 정반대지. Beyond. 자, 자, 뛰어넘는 거야. 자, 인간의 어떤 합리적인 이성이 도달할 수 있는 범위의 한계를 뛰어넘어. 어? 이게 초인이야. 니체의 관점에서 얘기하면. 이성의 수준을 뛰어넘는 신의 영역으로 도달하면 드러나? 이거야? 아니면 자, 스루는 수단 방법이야? 이건 또 역시 경험론이지. 안 되지. 자, 봐봐. Not. 자, 봐봐. 그러면서 not A but B 구조가 나오지. 결국 그렇다면 우리가 원이라고 얘기하고 저걸 배라고 느끼는 어떤 물질에 대한 실체, 진실은 자, 어떤 형체에 대한 어떤 형상이 갖고 있는 어떤 형체가 갖고 있는 감각 기반의 어떤 경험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공적으로 만들어낸 이성적인 어떤 표현물에만 존재하는 거지. 나봐. 선생님이 이런 비유를 옛날에 든 적이 있어. 응? 자, 우리가 소라고 소라고 얘기를 해. 소의 어떤 특징을 정의를 내려. 근데 소는 약간 이건 적합하지 않아. 우리가 원이나 삼각형에 대한 어떤 정의를 내려. 그건 우리 머릿속에만 존재하는 거야. 인간이 그걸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
음.
응? 물론 그리스 예술이 위대한 거는 그거를 지향했어. 그렇지만 거기에 도달했을 것 같아? 응? 그건 불가능한 거야. 어? 왜냐면 오차가 없는 거는 존재하지 않아. 우리 시간 그 원자시계도 오차가 존재하는 거 알지? 현대 과학기술로도 정확하게 시간을 측정하는 기구를 만들어내지 못해. 근데 원을 어떻게 만들어? 선생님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아주 정밀한 측정단. 그러면 그건 뭐에만 존재하는 거야? 이데아. 플라톤의 이데아에만 존재하는 거야.
아.
오케이?